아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풍 채워주세요. 그냥 노가리 좀 떠들고 뻑하면 눈 비벼서 눈 아픈 척하고 뻑하면 바이크 타러 가고.
병먹금이란 말이 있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리고 또 못 참죠?
장, 방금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풍 하나도 안 터졌죠?
발정난 개새끼예요. 예, 또 이러죠?
그러면서 풍 안 터진.
자, 이러면은 저는 이제 소리를 꺼버립니다.
여보세요?
게살을 다 드셨어요?
아니요?
아, 더 드세요. 예. 자, 그럼 전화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니다. 여보세요? 트름하고 끊었죠? 병신 새끼. 차단해줄게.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목소리 좀 똑바로 해주시겠어요? 성의가 없어 보여요.
아, 네, 아닙니다.
시청자분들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아니, 님한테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아, 네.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너한테 한 얘기 아니에요.
예.
이런 기본적인 소통이 안 되는데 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전화하셨어요?
저 시비, 혹시 시비 거시는 건가요?
아니요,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 잘 들리세요라고 내가 주어를 넣어서 얘기했잖아요.
방송을 오래 보진 않았는데, 살이 너무 많이 찌셔가지고 좀 살 좀 빼셨으면 좋겠어요.
왜 인신공격하세요? 지금 전화하신 분 핸드폰 번호 그 카톡에다 친추해가지고 지금 그쪽 프사 봤거든요?
네네.
타짜 원아이드 잭에 나오는 물영감님 닮으셨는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신 분이길래 자기 객관화가 이렇게 안 되셨어요.
아, <laughs>
끊을게요. 예, 비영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
안산 사는 스물한 살입니다.
음, 뭐 전화하신 목소리 톤으로 봤을 때는 불만이 쌓인 것 같아 보이진 않은데 방송 보시면서 불편하셨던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팬, 아니요, 팬이어가지고.
아, 팬이에요? 남자친구 있나요?
아니, 없습니다.
본인의 외모를 상중하로 따졌을 때 어느 부분에 속한다고 생각하세요?
중상?
혹시 머리 스타일이에요? 어때요?
저요, 긴말입니다.
긴 말이요?
아니요, <laughs> 장발이요, 장발.
그 그러면은 너무 팬이다라는 거죠?
네.
저한테 뭐 바라는 건 없으시고
버스킹 좀 해주세요.
그냥 을왕리 가서 버스킹 하는 것보다 제가 그냥 일 대일로 저 코인 노래방 가서 노래 불러드리면 안 되나요?
아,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아, 다름이 아니라 미스테리를 간간히 하시잖아요.
네네네.
미스테리란 게 이제 많이 하시기도 해서 이제 주제가 좀 딸리잖아요, 사실. 무서운 이야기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공포 약간 기- 네, 있다고는 생각해요, 솔직하게.
아, 근데 제가 귀신이 있다고 믿으세요? 왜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실제로 봤다는 사람들 많으니까.
귀신 봤다고 하는 사람들 특, 대낮에 절대 안 나타남, 혼자 있을 때 나타남, 여러 명 있을 때 안 나타남.
<laughs>
귀신이 만들어지는 그 주체가 뭘까요? 바로 한입니다. 한이 생겨가지고 죽은 그 귀신들이 지금 지구상에 엄청나게 많아야 돼요.
네, 네, 네.
여지껏 지구의 역사, 인류의 역사를 따지고 보면은 바이킹 귀신 보셨어요?
못 봤죠.
고려 귀신 보셨어요?
못 봤죠.
징기스칸 귀신 보셨어요? 티라노 귀신 보셨어요? 흑인 귀신 보셨어요?
못 봤어요.
맞잖아요. 없어요.
아니, 코트님.
귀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내가 갑자기 죽어요? 내가 죽으면 내가 귀신 되잖아요.
네.
귀신이 되자마자 낑겨요. 이렇게 지구에 낑겨갖고 이러고 다니지를 못해요.
형은 진짜 낑기실 것 같네요. 네.
왜냐면 귀신 이런 뭐 이 씨발놈아?
아니, 아니, 장난이, 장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서울 사는 스물여섯입니다. 만으로.
어디 사세요?
<laughs> 서울 삽니다.
서울 살아요. 그리고 남자친구 있어요?
아, 저 아직까지 모쏠 아다입니다.
보솔하다라는 것은 이제 그 한 번도 성관계를 해보지 못했다는 건가요?
네. 그럼요.
자의적인가요? 아니면 타의적인가요?
타의적인 경우가 많았죠.
제가 그쪽의 첫 남자가 돼드려도 될까요?
그건 에반데.
에바예요? 첫 남자는 어떤 남자를 만나길 원해요?
죄송합니다. 사실 지금은 못할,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상은 좀 까다롭고, 그리고 이상은
이상형이 어떤데요? 얘기해봐요. 어차피 얼굴 안 보이니까.
좀 강아지상 좋아합니다.
강아지상의 대표격이라고 한다면은 다니엘인가? 김다니엘인가? 강, 강다, 강다니엘, 강다니엘.
강단이에요?
혹시 강형욱님은 어떠세요? 정말 강아지야 그 잡채인데 뭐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참 이 사람 같은 사람 만나보고 싶다 뭐 이런 사람 없어요?
그 에스에프나인의 영빈.
영빈, 아이돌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구나.
좀, 듣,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연애를 못한 거죠.
아니, 뭐, 왜요?
혼자 이렇게 지냈던 시간이 너무나도 길어지다 보니까 이상과 현실에서 타협점을 찾아야 되는데 백마탄 왕자가 나타나 주겠지 언젠가는.
그, 코트님.
온실 속 화초처럼 어떤 외부적인 영향을 받지 않고 내 스스로를 케어하고 잘 지켜냈으니 이 나의 첫 남자는 백마탄 왕자가 나타나 주겠지.
코트씨. 야, 이 돼지야.
혼자서 망상 소설을 쓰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혼자서 배 뚝 내밀고 뚱카롱이나 처먹으면서 마라탕 처먹으면서 탕후루 그냥 설탕 질질 흘리면서 향기도 없고 보기도 좋지 않은 그런 꽃이에요.
저를 상으로. 예, 오히려. 아니, 저, 여보세요.
당신은 호박꽃이에요.
한번 고, 고백받은 적이 있어요. 학창시절 중학생.
내상에서 말씀하시는데 버닝 이벤트 같은 거 코딱지 파면서 그냥 뚱카롱 처먹으면서 아 뭐 할 거 없나?
아, 메이플 안 했어요. <laughs>
비엘물 소설 보는 거 아우 지겨워. 어우 여성시대 지겨워. 어우 지겨워. 어? 메이플 버닝 이벤트?
폼 좋은데?
야무지게 해야지 해가지고 닉네임 이렇게 만들었어. 장미 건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헤네시스 딱 들어갔는데 어떤 초딩이 님 여자?
막, 그, 막, 막, 김공주 이런 거.
이렇게 했는데 응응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친추돼가지고 얘기 나누고 하다가 누나 나랑 사귀어주면 안 돼요?
아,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응 아니야 안 돼 싫어 우리 나이 차이가 너무 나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이어지지 못했다.
아이, 그런 여자 아니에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그 헤네시스의 사랑이었던 거죠. 방금 좀, 좀 돼지 소리 내잖아요 지금도.
아, 아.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어제 좀 별풍선 많이 받으셨잖아요.
네.
별풍선이라는 게 사실 이게 파도가 있잖아요.
네.
근데 뭔가 좀 하고 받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풍 채워주세요. 아니, 뭘 보여줘야 아, 이 방송 재밌다 해서 시청자분들이 풍을 쏴주지 않겠습니까? 뻑하면 눈 비벼서 눈 아픈 척하고, 뻑하면 바이크 타러 가고. 아니, 무슨 휴방공지를 무슨 생활 계획서 쓰듯이. 제 말이 틀렸습니까? 지금 방송한 지 몇, 얼마나 되셨죠, 지금? 근데 아직도 삼천사백 개? 야, 이거 크다. 나도 bj 할까?
지금 다 말씀하신 건 있고 저도 이제 얘기를 할게요.
네, 꼭 참고 듣겠습니다. 네.
네, 병먹금이란 게 있죠.
네. 네.
병신에게 먹이 금지. 딱 그 꼴이에요.
음.
방송도 자주 보지 않는 새끼고 안 보는 게 딱 보입니다.
아니요, 자주 보진, 아니, 자주 봐요.
아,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들어오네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참고 듣겠습니다.
전두엽이 처음 망가져가지고 말초적인 거에만 극한이 돼 있다 보니까 못 참잖아요.
네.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 병먹금이란 말이 있죠. 병신에게 먹이 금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리고 또 못 참죠?
장, 방금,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이 대화가 재밌었나요?
발정난 개새끼예요. 전 얘기하다가 자꾸 끊깁니다. 전 또 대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저, 응, 빵개죠?
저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못하죠?
풍 하나도 안 터졌죠?
예, 또 이러죠?
그러면서 풍 안 터진,
자, 이러면은 저는 이제 소리를 꺼버립니다. 예. 자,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 거신 분이 주고객층일까요? 이 새끼는 저에게 몇 개를 쌌을까요? 이 새끼는 제 방송에 어떤 기여도가 있고 어떤 공헌도가 있을까요? 전 없다고 봅니다. 이 새끼가 과연 검증을 해주고 저에게 쏜 별풍선이 백 개만 돼도 저는 이 사람의 말을 들을 의향이 있어요. 왜냐? 주 고객층이거든요. 이 방송에 만 원 이상 쌌다라는 것은 이 방송에 대한 나름대로 애착이 있다라는 것을 본인의 경제적인 활동으로 반증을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검증의 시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켤게요. 이제 소리 켰습니다.
아, 여보세요? 마이크 키셨나요? 네.
네네네.
참고로 제가,
아니요, 저는 또 이렇게 제가 또 검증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이러면 또 지진방지기를 또 목, 목에다 채워야 돼요. 다시 한번 마이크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증 받으실래요?
네, 검증해 드릴게요. 이미 형님 유튜브에 박제돼 있어요.
좋습니다. 소리 끄겠습니다.
제가 삼천,
보셨죠? 자꾸 다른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플랫폼을 이용합니까? 아프리카티비죠. 이 플랫폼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유튜브 얘기를 꺼냅니다. 자꾸 얘기를 다른 곳으로 분산시키려고 하는 거죠. 검증이 가능할까요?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아프리카 거기 이 플랫폼에 쏜 게 편집된 영상이 다 박,
자, 지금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본인의 닉네임, 본인의 아이디만 얘기해주면 바로 제 뒤에 있는 매니저가 검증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죠, 랄프씨?
정확히 삼 점 오 초 걸립니다.
삼 점 오 초 걸리는 이 검증의 시간, 우리가 시간 낭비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마이크를 켜보겠습니다. 검증하실까요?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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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건데?
또 대답을 안 하, 아, 또, 또 게사료 쳐드시려고요?
할 건데?
아, 또 게사료 쳐드시고 싶나봐요. 게사료 나머지 마지막 다 드시고 그러고 얘기하세요.
여보세요?
게사료 다 드셨어요?
아니요.
아, 더 드세요. 예. 어, 어떻게 말, 어, 전화 끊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전화가 끊어, 끊겼어요. 결국은 인증 못한다는 거, 입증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방송에 돈 한 푼 안 쏜 사람은 네 방송에서 이렇게 개취급 당해야 되냐? 아니죠. 저 삽살개 새끼만 개취급을 당하면 되는 거죠. 왜냐면 지 스스로가 굉장히 무례하게 저한테 행동을 했잖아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뒤에 못생기신 분 너무 쫑알쫑알 방송에 너무 참여하시더라고요. 그것 좀, 좀 개선 안 될까요?
아, 뒤에 있는 저 못생긴 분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쫑알쫑알.
못생긴 얼굴을 이렇게 들이밀면서 깐족거리는 거 보면 정말 싸대기 마렵죠.
네.
자꾸 모니터 보면서 등 돌리고 아니에요. 어쨌어요? 저쨌어요? 시실리 이 킬로미터의 그 우연 배우님처럼 아니에요.
예, 원래는 안 그러셨는데,
뭐예요? 그러면 직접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말 섞기 싫어요.
아, 말 섞기 싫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이제 코트님께 뭐 조언 아닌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이제 코트님 방송에 어떻게 하면 유입을 늘릴 수 있을까 제가 계속 분석해봤어요.
네네네.
근데 요즘 이제 남자들의 트렌드가 어떻게 보면 축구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코트님 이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뭐 아무런 팀이나 하나를 좀 잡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방송을 좀 풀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입중계도 하거나.
음, 그 해외 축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내 팬들로 끌어와서 스포츠 쪽으로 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아가리 닥치세요.
네? 좀 그래도 생각, 네, 죄송합니다.
아, 입 다무세요. 네. 음.
여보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코트 형님이 좀 그 쉬는 거에 대해서 수요일 날 좀 쉬는 거 좀 그거를 그냥 아예 그냥 쉬는 날로 잡는 게 어떠나 해서. 여보세요?
아가리 닥치세요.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들. 전화데이트 그만하겠습니다. 음, 전대 그만하고요.